해보자고. <clears throat> 자, G56. 자, 실수 t에 대하여 y는 저거 y는 t가 만나는 세 점 중에서 x좌표가 가장 큰 점의 좌표를 이렇게 FTT, GTT라고 할 때 <clears throat> 이거의 값은 그랬어. 그치?
네.
맞지? 자, 그러면 얘 3차잖아. 그치?
네.
그리고 뭐 점의 좌표 뭐 이런 식으로 했으니까 그래프 그려야 될 것 같아. 그치? 그럼 그래프 한번 그리기. 3차 그래프 그리려니까 당연히 뭐 해봐야 돼? 미분 해봐야 돼. 미분 딱 해보니까 지금 문제를 이해하는 얘들아. <clears throat> 자, 자, 문제풀이 4단계. 기억나나? 처음 듣나?
아니요.
아니잖아. 뭔데? 너무 당연하잖아. 맨 처음에 뭐 하노? 문제.
읽기.
읽기. 그 다음에 문제 읽고 그거 머릿속에 암기돼야 되고. 암기가 먼저다. 얘들아, 암기가 문제야. 근데 사실 이건 좀 애매해. 어쨌든 암기와 이해가 동시에 된다고 하자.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풀이를 시작한단 말이야. 이런 순서로 간다고, 그치? <clears throat> 그러면 이렇게 흘러갈 거야. 알겠지? 이거는 뭐 내가 안 캐도 당연한 거잖아. 그치? 당연한 거야. 물론 이건 뒤바뀔 수도 있어. 자, 그래서 지금 나는 풀이 아직 시작한 게 아니야. 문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중이야. 알겠지? <clears throat> 그러면 이렇게 해서 됐지? 그럼 얘는 3으로 묶으니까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네? 뭔가 잘못됐는데?
4x.
4x 마이너스 이래 되지? 됐나? 그러면 1, 3, 3, 5 해서 어떻게 되노?
네.
어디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됐나? 그러면 x 플러스 3, 3x 마이너스 5. 그치? 아, 그러니까 극대극소 다 갖는다 이거야. 그치? 이렇게. <clears throat> 됐죠? <clears throat> 그럼 이래 되고 t가 0에서 41이래. 그치? 그럼 저 0, 자 봐봐. t가 0에서 41인데 뭔데? y는 t란 말이야. Y는 t. Y는 t. 뭐가 y는 t인데?
이게 y는 t지. 맞지? T가 y좌표야. 그렇나? 그 중에서 뭐 한 제일 작은 거를 뭐 F, 아, GT.
네.
바뀌었네. 제일 큰 거를 FT. 제일 작은 건 GT 이렇게 했어. 그렇나? <clears throat> 사실 얘들아, 내가 두 가지 관점에서 다 얘기해 줄게. 수능을 친다 라는 관점에서는 내가 지금 하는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되고, 내신을 친다라는 관점에서는 니들이 이걸 풀어봤었을 테니까 그냥 이 사고 자체를 그냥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수능을 친다는 관점에서 왜 이렇게 되는지 분석하는 거와 두 번째 받아들이는 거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줄게. <clears throat> 자, 그럼 이렇게 정돈이 된단 말이야. 그치? 그래가지고 봐봐. T의 범위가 0에서 어디까지인데? 41이잖아. 그치? 그럼 0이 어디쯤일까? 언제 0이 될까? 언제 0이 될까? 그럼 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15x 더하기 5는 0. 그럼 언제 0이 되는데? 얼마 넣어볼까? 조립 이거 방정식이잖아. 얼마? 마이너스 5 해볼까? 마이너스 5 해볼까? 마이너스 5 하면 어떻게 되는? 마이너스 125 플러스 125 마이너스 75 더하기 5 하니까
50.
어? 뭐가?
그, 2, 2x 제곱.
아, 50이네. 마이너스 5 넣었지? 그렇지? 마이너스 5 넣었지? 그러면 플러스 5네. 그치? X 5 넣으니까 플러스 5가 돼서 양수 나오네. 맞나? <clears throat> 5는 아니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리고 얼마 넣어볼까? 지금 봐봐. 여기가 얼만데? 마이너스 3이잖아. 여기가 3분의 5잖아. 마이너스 5 이쯤에 넣었단 말이야. 그치? 그래 넣으니까 아직 양수야. 그럼 한 마이너스 얼마쯤 넣어볼까? 6쯤 넣어볼까 이번에는? 마이너스 6 넣으면 어떻게 되는? 마이너스 216 더하기 30, 72 더하기 90 더하기 5 하니까 이번에 얼만데? 양수 음수야? 음수네. 그렇나? 그렇나? <clears throat> 그러면 아, 여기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이 있는데 뭐 여기가 마이너스 6이고 마이너스 5쯤 있을 거야, 그치? 뭐 이렇게 되고 그쯤에 해서 0이 되는데 그 0은 찾아내기 힘드네. t가 0인 거 찾아내기 힘드네. 그치? 그 다음에 요런 점들도 이제 찾아봐야 된단 말이야. 얼마 대입해볼까? 마이너스 3 대입해보자. 마이너스 3 대입하니까 얼만데? 마이너스 27 플러스 18 플러스 45 더하기 5 하니까
41,
41. 여기가 얼마다?
20,
마이너스 3, 41. 여기가 t가 최대한 될 수 있는 점이네. 그치?
네,
됐나? 이번에 3분의 5 넣어보자. 인수분해 잘못한 거 없지? 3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5.
맞아요.
자, 이번에 3분의 5 넣어보자, 얘들아. 3분의 5. 3분의 5 넣으면, 아, 계산 너무 더러워. 3분의 5 넣으면 27분의 125 더하기 9분의 50 플러스 마이너스 5, 25 더하기 5 이래 된다. 그치?
네,
그러면 보자. 이거 해서 20 되고, 그치? 이거 약 얼만데? 5점 얼마지? 맞지? 이거 얼만데? 5 안 되지? 4점 얼마네? 그치? 4도 안 되나? 아, 4는 넘네. 4점 얼마? 5점. 그럼 음수네. 그럼 사실은 이래야 되네. 그치? 그랬나? 그 상황에서 이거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야, YT가. 그랬나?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일단 지금 계속 문제를 이해하고 있는 중이야. 됐지? 자, 그런 상황에서 자, 아래. 그러면 이제 저거 알았고 y는 t 표현했고 FTGT 있고 우리 뭐 해야 되는 건데? 구해야 되는 거. 자, 이제 아래 이해까지 대충 됐어. FTGT가 어디 있는지 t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거 알았고, 그치? t에 대해서 결정된다는 거 알았고 이해 대충 됐지? 문제 여기 읽으면서 이해 안 되는 거 있나 없나? 지금은 없어, 그치? 지금 없고, 그럼 우리 풀이 시작하면 될 것 같아. 그럼 풀이는 내가 여기서 얘기하지만 그리고 어디 구해야 되는 거 중심으로 생각을 하는 게 기본이란 말이야, 그치? 당연히 쓸데없는 거 구할 필요 없잖아. 구하는 거 중심으로. 그러면 내가 구해야 되는 건 뭔데? H prime 5잖아.
네,
그럼 H prime t는 뭔데? F 5 빼기 G, 아니 FT 빼기 GT 미그금이 하면, 그치? 곱에 미분 없으면 더하기 T의 F prime T 빼기 G prime T야.
네,
그렇나? 그럼 내가 구하는 h prime 5는 f prime f5 빼기 g5 더하기 5 곱하기 f prime 5 빼기 g prime 5 이렇게 된다고. 그렇나? 그럼 얘는 F5GO는 뭔데? t가 얼마일 때?
5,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 구하려면 뭐 얘가 5일 때, 즉 그때 제일 작은 거랑 그때 제일 큰 거 구하면 되잖아. 아, 다시 말하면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15x 플러스 5는 뭐일 때?
5,
5일 때 해를 구하면 제일 작은 게 G5고 제일 큰 게 F5야. 그치? 이거 해석 못하면 안 돼. 이건 특별한 거 아무것도 없어. 그치? 그래서 이거 풀자고. 그러면 이거 풀면 파란색으로 할게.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15x는 0이고 x로 묶으니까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5는 0이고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2는 0이고, 그치? 따라서 x 얼마 나와? 마이너스 5, 0이냐? 그치? 그러면 F5 얼만데? 제일 작은 거 마이너스 5, G5는
3,
마이너스 플러스 2.
3,
어?
그리고 인수분해 잘못했어요.
잘못했다고?
2가 아니라 3.
아, 3이네. 어. G5는 3. 됐지? 아, 반대로잖아.
어,
큰 게 F고 작은 게. 됐지? 그럼 얘는 구했네. 얼마? 3 빼기 마이너스 5. 8. 됐지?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이제 뭐 해야 돼? 얘 구해야지. 그럼 우리 F를 미분해야 돼. 그렇나? F를 미분해야 돼. 여기서 걸리는 거란 말이야. F를 미분해야 돼. 그럼 우리 F 미분하려면 뭐 할 수 있노? F식 찾아야 되는 거야, 이거? 이런 생각이 일단 먼저 들잖아, 실질적으로. 일반적으로 우리 미분할 때 뭐 하는데?
직차.
식 찾아서 하잖아. 근데 생각해봐. 역함수 뭐 이런 건 답지에 있는 거고. 역함수인지 아닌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그렇지? 맞지? 그럼 일단 니들이 이제 발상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야, 이거 뭔데? 이거 뭐라 그래? 교점이라 그래. 교점이라 그래. 이 교점 표현해봐. 저거를 hx라고 했을 때, 얘를 hx라고 했을 때, 이 교점 표현해봐. 뭔데, 이 교점? 어떻게 표현돼? H 뭐 ft, t 아니냐? 맞아? 맞나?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 H 아니지, 미안. FT, 미안. FT, T지. 미안, 내가 잘못 표현했다. FT, T잖아. 그치? 이거 다시 표현하면 뭔데? H에 뭐 넣었더니 FT 넣었더니 뭐다? T가 된다 이거야. 생기가 딱 어떻게 생겼어? 역함수처럼 생겼네. 그랬나? 니들 교점 나오면 어떻게 처리하는데? 이 말이야. 그랬나? 됐나? 그리고 만약에 이게 안 보이면 이거 안 되면 이거 이렇게 간다고. 이거는 좀 순서를 반대로 쓰자. 이거는 이거 안 되면 이거, 이거 안 되면 이거, 이거 안 되면 이거. 이게 가장 깊은 사고. <clears throat> 자, 봐봐. 지금은 뭐에 대한 방법론? 아, 이거 교점이고 내가 구해야 되는 거 FT잖아. 얘와 관련된 거 요 점밖에 없단 말이야. 이 점 표현해가지고 대입하니까 이거밖에 안 나와. 그치? 맞지? 그래가지고 뭔가 교점에 대한 방법론으로 이렇게 해봤어. 그치? 그 다음에 또 반대로 생각을 해보자고. 아, 다르게 생각을 해보자고. 자, 말해. 내가 여기서 말하는 수학적 사고는 혹시 어떤 거였는지 기억나나? 여기서 말하는 수학적 사고는? 내가 여기서 말하는 수학적 사고는 변화의 관찰이라 그랬어. 자, 수학적 사고 한번 해볼게. 자, 큰 얘기를 해줄게. 크게 얘기하면 변화의 관찰이야. 크게 얘기하면. 근데 이런 거야. 빨리 얘기하면 어떤 대상이 있어. 개체가 있어. 어떤 대상이 있어. 걔는 안 움직일 수도 있고 움직일 수도 있어. 안 움직이는 건 어떻다? 쉽다. 움직이는 게 어렵다. 그치? 그러면 어떻게 움직이느냐?
변화 양상은 이렇게 쪼갤 수 있어. 이산적 변화를 가질 수 있고 연속적 변화를 가질 수 있어. 그래서 이산적 변화는 자연수, 정수 이런 거 대입해보면 되잖아. 연속은 쭉 자연스럽게 그 전체를 다 봐야 돼. <clears throat> 맞지? 그리고 이게 하나는 개체가 하나가 나오면 이산과 연속을 얘기를 하는데 개체가 여러 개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치? 이제 너희와 나, 학생과 나, 사제지간 관계가 생긴다고. 그치? 대상이 두 개가 나오면 봐봐, 다른 데서 봐봐. 원, 구와 평면 뭐 봐야 돼? 위치관계 봐야 되잖아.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 관계가 나온단 말이야. 얘들아, 포물선과 직선 접한다 안 접한다 두 점에서 만난다 나오잖아. 위치관계가 관계가 나온다고. 관계가. 얘들아, 니들이 배운 거 다 이 관계에 대한 얘기야. 개체 다 맨 처음에 개체 막 배우고 문제 한번 생각해봐. 포물선 막 배우고 쌍곡선 막 배우고 그 다음에 뭔데? 포물선과 접선 아니면 포물선과 쌍곡선 뭐 이러한 관계된 걸 또 새롭게 또 배운단 말이야. 그러면 그것만 그렇나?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뭐 확률 쳐볼까? 확률 통계에서도 봐봐. 통계에서도 뭔데? 그 주사위 던졌을 때 그 결과 확률 변수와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 관계에 대한 얘기야. 그걸 쭉 배운다고. 그러니까 그게 수학적인 전체적인 틀이란 말이야. 그런 것들을 니들이 실제로 이런 어려운 문제에서 볼 수 있느냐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나? 그럼 그 관계는 이런 얘기할 수 있다고. 그냥 대표 그 관계는 독립적이고 종속적으로 얘기할 수 있어. 그럼 우리가 배우는 관계는 대부분 어디에 관한 얘기냐면 종속이야. 왜냐면 종속에 관계가 있어야지 그 관계를 우리가 말로 표현할 거 아이가, 식으로 표현할 거 아이가. 그치? 맞지? 그래서 이 관계, 종속적인 관계를 봐야 돼. 그럼 우리가 이거 얘기하면서 내가 무슨 얘기하냐면 이 종속적인 관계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표현하고 할 때 우선순위 고려하라고 하거든. 어느 게 먼저 정해져서 그 다음이 나중에 정해지냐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야. 원래 함수는 x, y 중에 뭐가 먼저 결정돼?
X.
X 결정되고 y가 결정되지. 맞나? 근데 요거 봐봐. 뭐가 먼저 결정돼서 뭐가 결정됐어?
Y.
YT, T가 먼저 결정돼서 뭐가 결정됐어? FT, X좌표가 결정됐어. 거꾸로 갔네. 무슨 함수야?
역함수.
역함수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나? 되겠나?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런 것들은 21번, 30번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아마 안 될 거예요, 잘. 이런 얘기를 많이 연습도 안 해봤고 이런 식으로 배우지도 않고 해서. 자, <clears throat> 그럼 어쨌든 이런 식이 나왔네? 그럼 뭔데? 나 뭐 구해야 된다고?
약간
뭘 구해야 되는데? FT와 GT의
역함수.
미분.
응.
미분 구해야 돼. 생긴 것도 딱 역함수처럼 생겼고, 그래서 내가 역함수 미분할 때 어디서부터 시작하라? 여기서부터 시작하라 라고 가르쳤단 말이야. 기억나나?
응.
요거 바로 미분할 수 있어야 돼. 그럼 미분해보자. 미분하면 어떻게 돼? H prime FT F prime T는 얼마? 1. 따라서 F prime T는 H prime FT 분의 1. 그렇나? 됐나? 그러면 봐봐. 나 뭐 구해야 돼? F prime 5는 H prime F5분의 1. 맞아?
응.
맞아? 그럼 F5 얼마였는데?
3.
그래서 H prime 요거네. 이게 H prime X잖아. 맞지? H prime 3 얼만데? 저 3 넣으면. 3 넣으면 27 플러스 12 빼기 15. 그러니까 39, 24분의 1.
24.
됐지요? 그러면 이제 뭐 해보면 돼? 나왔네? 이제 뭐 해보면 돼? G.
F
됐지? 그럼 G는, G도 어때? GT분의 GT, T고 H, GT는 T지. 그럼 어때? 이거 똑같겠네? 맞나? 그럼 뭔데? H prime, G prime 5는 뭔데? H prime G5분의 1. 근데 H prime, G5 얼마?
마이너스
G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넣으면 75 빼기 20 빼기 25 35 40 40분의 1.
됐지? 끝났네. 됐나요? 자, 억지로 끼 맞춰서 내가 물론 알고 풀었지. 나는 알고 풀었지만 맨 처음에는 이렇게 풀었어. 나도 맨 처음에 이거 나왔을 때 이렇게 풀었어. 이래가지고 풀었어. 맨 처음에 관찰하고 이해하고 풀이하려고 해서 구해보니까 얘 나왔고, 근데 이거 잘 모르겠어서 관계 알아보니까 역함수 관계였고, 그래서 대입해봤고 이렇게 풀었어. <clears throat> 됐나요? 이해되나? 왜 이렇게 풀어야 되는지도 알겠고 여기에 어떤 사고가 있는지도 알겠지? 자, 그러면 내신 관점에서는 만약에 이 문제가 나온다고 하면 저식 다 바꿔가지고 나올 텐데, 나오면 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뭐다? 뭐가 결정되고 y가 결정되고 x가 함수로 결정됐어. 그치? 그래서 뭐? 역함수 비교법을 썼다고. 그치? 이건 결과론적으로 됐죠? <clears throat> 넘어갈게. 자, 왜 그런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